부모님이 주신 생활비에도 세금을 내야 할까? 많은 분들이 가족끼리 주고받는 돈에 무슨 세금이 붙냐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 실제로는 세법상 증여세가 적용될 수 있는 상황들이 꽤 있습니다. 먼저 증여세는 무상으로 재산을 주고받을 때 받는 사람이 일정 금액을 넘는 경우 부과되는 세금입니다. 부모와 자녀 사이도 예외는 아니죠. 물론 민법상 부모는 자녀를 부양할 의무가 있고 세법에서도 사회 통념상 필요한 생활비나 교육비는 비과세, 즉 세금이 면제됩니다. 하지만 중요한 건 그 돈이 실제로 생활 유지를 위한 용도로 쓰였는지 아니면 자산을 늘리는 데 사용됐는지입니다. 예를 들어 자녀가 소득이 있음에도 부모로부터 계속 생활비를 받는다거나 그 돈을 주식이나 예금에 넣었다면 세법상 증여로 간주되어 세금이 부과될 수 있습니다. 또한 교육비 명목으로 받은 돈이라도 실제로는 부동산 계약금 등 다른 자산 취득에 사용됐다면 역시 증여세 대상이 될 수 있죠. 기념일이나 결혼, 생일 등으로 부모님이 현금이나 물건을 챙겨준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. 사회 통념상 인정될 수 있는 수준의 축하금은 괜찮지만 그 금액이 지나치게 크거나 고가의 선물이나 자산 구매로 이어졌다면 과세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. 또 한 가지 놓치기 쉬운 게 바로 무이자 혹은 낮은 이자율로 돈을 빌려주는 경우입니다. 예를 들어 전세보증금, 창업자금 명목으로 부모가 자녀에게 무이자로 돈을 빌려준다면 그 무이자 혜택 자체가 자녀의 이익으로 간주되어 증여세가 붙을 수 있습니다. 세법상 기준 이자율인 연 사 점 육 퍼센트를 기준으로 자녀가 실제 지급한 이자와의 차이만큼을 이익으로 보며 이 이익이 연간 일천만 원 이상이면 증여세를 전액 납부해야 합니다. 간단히 계산하면 이억 원 정도까지는 무이자로 빌려줘도 괜찮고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각각 이억 원씩 총 사억 원까지도 세금 없이 무이자 대여가 가능합니다. 요약하자면 생활비라 하더라도 자녀가 소득이 있다면 증여로 간주될 수 있고 받은 돈을 자산 취득에 사용했다면 세금 대상이 되며 무이자 대여는 자녀가 얻는 이익 규모에 따라 증여세가 붙을 수 있습니다. 그리고 기념 선물이나 축하금도 사회 통념을 초과하면 과세 대상이 될 수 있다는 점 꼭 기억해 두셔야 합니다. 무심코 받았던 부모님의 돈이 나중에 세금 문제로 이어지지 않도록 받을 때도 쓸 때도 그 용도와 방식에 대해 한 번쯤 고민해보는 게 좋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꼭 부탁드려요.